중구청이 전 구민을 대상으로 삼 차 재난 긴급생활지원금 십만 원 지급을 결정했습니다.
이를 반기는 주민이 있는가 하면 일각에서는 꼭 필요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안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중구가 이달 중순부터 전체 구민에게 코로나십구 재난긴급생활지원금을 주기로 했습니다. 구민 일 인당 십만 원으로 올해 중구 재난예비비 팔십삼억 원 중 사십일억 원을 활용해 전체 자체 예산으로 마련했습니다. 구차원의 재난지원금 지급은 이천이십 년 오월과 지난해 일월에 이어 세 번째이며 삼 차 지급은 부산 기초자치단체 중 첫 사례입니다.
중구가 뭐, 어, 타구에 비해서 어, 상가가 전통시장이 많고 또 굉장히 어려움이 제일 많습니다. 어, 취약계층이 뭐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되니까 어, 빠른 시일에 에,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에서.
이번 지원금은 전액 현금으로 지급됩니다. 구청은 설 전 지급을 시작해 이월 중순 안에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. 지급 절차와 세부적인 방식은 아직 논의를 하고 있고 차주 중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세 차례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중구가 쓰는 예산은 약 백이십억 원. 대다수 주민들은 환영하지만 일부 적절치 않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
지금 그거면 그거 어차피 나라 혈세 모아가 지급하기 때문에 굳이 뭐 줄 필요가 없다 저는 생각.
가서 지원해주는 그 돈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. 음. 근데 왜 그 또 잘 살고 뭐 그 돈을 원치도 않는 사람들에게 결국 재난지원금 하면서 줄 필요가 있나. 정말 그 눈물 흘리는 그 소업자들 아니습니까? 그런 분들에게는 당연히 지급을 해야 되지만.
중구 외에 아직까지 부산에서 삼 차 지원금 지급 계획을 밝힌 구구는 없습니다. 전국적으로는 홍천과 정선군, 평창군, 태백시 등 강원도 시군과 전남 광양시, 전북 정읍시 등 일부 지자체가 삼 차 지원금을 지급했거나 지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헬로TV 뉴스 안수민입니다.